최종회만을 남겨둔 카지노의 마지막 예고편이 공개된 상황에서 차무식의 운명에 대한 궁금증이 갈수록 커지고 있는데요. 이번 예고편에서 등장한 장면들 속에서 이상구가 차무식의 운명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게 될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마지막 회 예고편은 이상구가 오승훈을 만나는 장면으로 시작했는데요. 이상구가 오승훈이 타고 있는 차의 유리창을 두드려서 오승훈을 불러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승훈이 이상구를 따라가는 모습에서 짜증과 당황이 느껴졌어요. 차무식이 한국으로 간 상황이기 때문에 이상구가 오승훈을 만나는 게 크게 불편하지 않은 시기라고 볼 수도 있지만 오승훈이 지금 노리고 있는 걸 생각하면 이상구가 차문을 두드린 것에 대해 짜증을 내는 이유를 충분히 추측해 볼 수 있죠. 오승훈은 지금 진영이를 체포하러 온 거였잖아요. 체포영장까지 받아왔는데 갑자기 진영이가 사라지는 바람에 허탕을 칠 뻔했었습니다. 그러다가 우연히 진영이를 발견하고 진영이가 잠적한 곳에서 잠복을 시작했는데요. 이상구가 찾아온 시점이 오승훈이 잠복을 하고 있는 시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잠복을 방해한 이상구한테 짜증스러운 반응을 보였던 것 같아요. 하지만 이상구가 찾아온 용건은 절대 가벼운 일이 아니었는데요. 이상구는 차무식의 금고 안에서 발견한 필립과 김소정의 여권을 보여줬습니다. 차무식의 집에 있었다는 말을 전하는데 여권을 증거로 삼아서 차무식을 김소정과 필립을 죽인 진범으로 체포하라는 이야기였죠. 오승훈은 이상구한테 눈먼 돈 잘못 먹으면 탈이 난다고 경고를 했는데요. 여권이 들어있는 가방에 100억이 함께 들어있었잖아요. 그 돈을 이상구가 중간에서 가로챘을 가능성이 높아서 그런 이야기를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상구가 오승훈한테 여권을 준 게 이상한 방향으로 흘러가 버릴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는데요. 이어지는 예고편에서 존이 차무식을 쫓아가는 장면과 차무식이 다급히 택시를 타고 도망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차무식은 필리핀에 돌아오자마자 쫓기는 신세가 된 것 같습니다. 차무식이 그렇게 된 이유는 호세와 라울의 실종 때문이겠죠. 그건 그거대로 꼭 해결해야 하는 문제겠지만 차무식이 가장 조심해야 할 상대는 따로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차무식이 거둬줬던 이상구와 양정팔인데요. 이상구와 양정팔이 길에 차를 세우고 차무식이 왜 우릴 거기로 불렀는지 모른다고 화를 내는 장면이 나왔습니다. 전화를 건 상태는 오승훈이겠죠? 오승훈의 손을 빌려서 차무식을 제거하고 싶었는데 오승훈은 절대 쉽게 움직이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정확한 증거가 있어야 했고 절차를 준비되어야 움직이는 그런 완벽주의자였잖아요. 그래서 양정팔과 이상구는 자기들이 차무식을 한국으로 돌려보내자는 모의를 했습니다. 결국 양정팔과 이상구가 차무식을 배신하게 될 것 같은데요.
하지만 그렇게 만만하게 당할 차무식이 아니죠. 차무식이 가지고 있었다던 필립과 김소정의 여권은 두 사람을 죽인 범인이라는 강력한 증거였지만 결정적인 허점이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그게 차무식의 집에 있었다는 증거가 이상구의 진술뿐이라는 건데요. 경찰이 차무식의 집에서 발견했으면 모르겠지만 이상구가 그걸 들고 나와서 오승훈한테 전해준 상황이었죠. 이상구가 들고 나와버리는 바람에 그게 차무식의 손에 있었다는 것을 입증할 수 없게 돼버린 건데요. 차무식은 이 상황을 이용해서 이상구가 필립과 김소정을 죽인 범인이라고 몰아버릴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차무식도 아무 증거 없이 민회장을 죽인 진범이라고 누명까지 쓴 적이 있었잖아요. 만약 그때 한국으로 송환되지 않았다고 하면 차무식은 꼼짝없이 민회장 사건의 진범이 되어 교도소로 직행해버릴 판국이었습니다. 아무 증거가 없는 상황인데도 그렇게 몰리는 판국인데 이상구의 손에서 필립과 김소정의 여권이라는 증거가 나온 상황이잖아요. 이걸 차무식이 아주 영리하게 이용해버릴 가능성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기를 배신한 이상구의 뒤통수를 야무지게 때리면서 차무식이 또다시 위기에서 벗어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지 다음 이야기가 정말 기대됩니다. 여기까지 리뷰소녀였습니다. 구독 꾹 해주실 거죠?